이런 맛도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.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. 정말 사랑해요. 됐나요? 네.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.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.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. 때로는 보고파지겠지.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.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떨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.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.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떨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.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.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떨어졌지만.
어쩌다 생각이 나겠지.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. 여러분, 잊을 수는 없을 거야. 잊을 수는 없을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신 곡 이별 들려드렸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나는 이 노래 부를 때마다 막 먹먹하고 막 그래요, 여러분. 왜 그런가 모르겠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안 끼던 안경을 끼셨네요. 안 끼던 안경을 끼셨어요.
오늘 메이크업 해주신 선생님께서 가져오신 안경인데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이렇게 씌워주셨어요. 폼 좀 잡아봤습니다.
네. <laughs> 앞으로도 크리스 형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계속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<laughs> 네, 여러분 콘서트가 거의 이제 막반 마지막이에요. 여러분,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같이 동고동락한 것 같고 <laughs> 같이 이렇게 매 콘서트 때마다 보이는 눈들, 이쁜 눈들, <laughs> 네, 자주 뵀던 얼굴들 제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. 여러분 정말 지금까지 여러분 쭉 가족처럼 <laughs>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진짜 <laughs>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있는 거 아시죠? 네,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